자, 오늘은 미러 2 큐브를 맞힐 거예요. 네, 이렇게 미러 2 큐브는 얼굴에 거울처럼 비치고 그래요. 어쨌든 이 큐브를 맞히러 갈까요? 고고싱! 자, 이제 이렇게 큐브 있죠? 이거를 이제 섞고 올게요. 엄마. 자, 이제 섞어진 큐브를 가져왔어요. 일단 맞추는 방법은 한 면을 맞추는 거예요. 좀 어려운데 일단 이렇게 돌리다 보면 누구나 한 면쯤은 이렇게 일자로 맞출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여기에서 피하고 아래로, 여기 위에 있으면 아래로 피하고 돌려 여기로 하는데 안 맞죠. 그럼 다시 돌려서 올리고 다시 돌리고 다시 기회가 왔어. 내리고 피하고 하고 돌리고 또 안 되네요. 그럼 다시 올려서 하고, 자, 이제 될 거예요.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하면 여기가 다 맞춰져. 자, 이번에는 두꺼운 조각 한 개를 찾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것도 이거는 여기로 할게요. 피하고 내리고. 자, 하면 이렇게 맞춰져요. 자, 2단계는 여기 네모난 것을 두고 여기 맞는 거예요. 다음에 네모난 거를 왼쪽에 둬요, 앞에. 그럼 다음에 공식해요. 올리고 시계 방향 내리고 반시계. 그리고 피하고 내리고 아까 했던 거 제자리 하고 이 공식을 계속 반복해줄게요. 이렇게 맞춰질 때가 있어요. 이때는 여기를 여기다 두고 이렇게 보이게 해요. 이렇게 커다란 조각이 올리고 시계 방향 내리고 이것도 계속 사용할게요. 자, 이렇게 다 맞는데 한쪽 경우만 안 맞는 때가 있어요. 때는 이렇게 보고 돌리고 올리고 이렇게 이 공식을 사용해줍니다. 그리고 또 다시 이렇게 한 면에 이 큰 거를 맞추고 아까 한 단계를 계속 반복해줍니다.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맞추는 거예요. 여기에 이 조각이 있었네. 그럼 바꿀게요. 앞이랑 여기랑 여기랑 바꾸는 공식인가요? 안 되네. 곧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옆에 됐으면 이제 아까 했던 걸 다시. 허무하게 끝나버렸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여기가 틀어졌을 때 아까 있지? 잠깐만요. 다시 섞어가 하다 보면 나올 텐데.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너무 허무하게 끝나버렸어.
여기가 아닌데. 어쨌든 여기가 한 개가 틀어졌을 때, 여기가 틀어졌을 때 U자 공식 아까 이거 사용했잖아요. 그때 이 공식 사용하고 여기가 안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 이렇게 보고 U자 공식을 아까 했던 거 사용하세요. 그리고 거기에서 또 되는데 그때처럼 또 다시 처음부터 하는 것처럼 하면 맞춰져요. 안녕.